안녕하세요. 이햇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지난 영상, 바로 전 영상에서 카랑코에랑 칼란디바의 풍성함을 만들어 가기 위한 준비 과정을 보여드리고 새순이 나오는 생장점 부분들을 모두 잘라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잘라준 지 지금 이 주가 지나지 않았는데 지금 자른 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곁가지들이 아주 신기하게 빠른 속도로 나오고 있어요. 이 모습이 너무 기특하고 너무 귀여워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켰습니다. 그리고 잘라낸 다른 부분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자른 부분을 중심으로 연두색의 귀여운 곁순이 나오고 있는데요. 새순이 나오는 부분을 잘라주었기 때문에 그 새순 내는데 쓸 양분을 이렇게 곁가지를 내는데 힘을 쓰고 있는 모습이에요. 밑에 쪽에도 조그맣게 나오고 있고요. 아우, 너무 기특해요, 정말. <laughs> 이런 과정을 거쳐서 풍성함을 만들어 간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작은 변화가 너무너무 기특하죠? <laughs> 이런 게 식물 키우는 재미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삽목으로 키를 키우고 있는 외목대 카랑코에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키를 그만 키우려고 꼭대기 생장점 부분을 잘라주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장점 자른 부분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삽목이들도 보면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새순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주고 난 다음에 새순이 나오기도 하지만 아래쪽 줄기가 목대가 굵어지면서 더 튼튼해지기도 하더라고요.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이렇게 귀여운 변화를 보여드렸어요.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